강릉 아산병원은 고객 편의를 위해 약 천여 면의 고객용 주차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예약하신 진료과가 본관에 있으면 후면 주차장과 별관 주차장을, 신관에 있으면 신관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보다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환자 및 내원객들의 원활한 주차장 이용을 위해 주차장은 유료로 운영되며 주차요금은 주간과 야간으로 구분하여 부과됩니다. 외래 진료 및 검사, 응급실 환자, 건강검진 수검자, 입원 및 퇴원 환자는 당일 일 회에 한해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며 장애인 및 국가유공자는 주차료가 오십 퍼센트 감면됩니다. 요금은 사전 무인 정산기와 각 주차장 출구 정산소에서 지불하면 됩니다. 사전 무인 정산기는 본관 삼 층 출입구 및 지하 일 층 후면 출입구, 신관 일 층 출입구, 신관 주차장 출입구 인근 총 네 개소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사전 무인 정산기 이용 방법은 가지고 오신 차량 번호 네 자리 숫자 입력 후 화면에 표시된 요금을 지불하면 됩니다. 진료를 보신 이용객은 진료 영수증 상단에 인쇄된 바코드를 인식시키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사전 무인 정산기 이용을 통해 등록된 차량은 이후에 별도의 확인 절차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때 환자에게 등록된 차량 정보가 일치해야 하므로 환자 또는 차량이 바뀐 경우 사전 무인 정산기에 다시 한번 방문하여 차량을 다시 등록해야 합니다. 수시로 입출차가 필요한 경우 정기권을 구입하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